어렵게 얻은 아기가 9주 만에 심장이 멈춘 것을 알게 된 날, 엄마는 집에 데려가서 브로콜리, 양파, 당근을 다지고 찹쌀을 넣고 통통한 전복을 잘게 잘라 참기름에 볶았다. 앉은뱅이 밥상에 올려진 얌전히 박힌 초록, 주황 야채 보석, 밥알보다 많은 전복살들. 입에 넣자마자 가슴이 사르르 녹았다. 참기름의 따뜻한 맛. 너무 가슴 아파하지 마. 엄마는 우리 딸이 소중해. 다시 가지면 되지. 어떤 위로도 말로는 할 수 없었지만 같이 아파하는 맛. 함께 있어주기만 해도 채워지는 맛. 흉내낼 수 없는 힘내라, 괜찮다, 걱정하지 마. 언제든지 돌아갈 수 있는 안식처의 맛.